삼성전자는 뭐 이게 단기간에 갑자기 이게 위기론이 불거진 건 아닌 것 같고요. 오랜 기간 동안 아마 누적적으로 문제가 쌓여서 그게 곪아 터졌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아주 재미난 게 삼성전자 이제 스마트폰이 새로 나왔죠. 굉장히 갤럭시 S25가 나오자마자 출시 21일 만에 판매량 100만 대를 돌파하면서 역대 갤럭시 S 시리즈 중에 가장 많이 팔렸어요. 그런데 대거 부정적인 뉴스가 쏟아집니다. 왜? 전부 외산 부품을 채택을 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중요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 역시도 자사의 엑시노스가 아니라요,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엘리트를 전량 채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이 퀄컴을 채택한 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요, 삼성전자 휴대폰 전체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최소 20%에서 max 25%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열심히 조립한 거 휴대폰 팔았는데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거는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다 가져가는 거는 좀 과하지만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20% 넘게 가져가는, 상당히 재주는 <laughs> 삼성전자가 부리고, 그죠? 수익은 뭐 여우인 퀄컴이 가져가는 그런 형태고요. 심지어 퀄컴이 스냅드래곤 엘리트 8 요거가 가격을 30% 인상을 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비중도 많이 떼가는데 가격도 많이 올라가지고 삼성전자 이익을 깎아먹는 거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심지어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를요, 당연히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써야 되는데 요번에 결정한 게 마이크론 거, 마이크론 메모리 반도체를 썼습니다. 이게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게 뭐냐, 기술적으로 자기네들 제품을 못 쓸 정도로 기술력에 대한 심각한 우려, 걱정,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대세는 HBM인데 여전히 엔비디아 통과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전영현 부회장님이 그 가서 캘리포니아 가가지고 젠슨황 뭐 만났다고 했는데 또 그 뒤로 또 깜깜 무소식이에요. 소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구조적으로 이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실제 숫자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고 그게 계속 지연이 되다 보니까 투자자들한테 완전 신뢰를 잃은 것 같아요. 그러면 원래 잘하고 있던 분야가 있죠. 레거시 반도체. 그러니까 디램 반도체하고 낸드가 무조건 HBM만 있는 거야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반 디램과 낸드가 훨씬 큽니다. 비교도 안 되게 커요. HBM 아무리 커졌다고 해도 전체 디램에서 이제 차지하는 비중이 30%도 안 됩니다. 될까 말까요? 올해 이제 35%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디램하고 낸드, 원래 잘하는 삼성전자의 디램, 낸드, 일반 레거시 반도체 상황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스마트폰 좋아질랑 말락 하는데 스마트폰 좋아져도 결국은 가져가는 거는 퀄컴이나 마이크론이 가져가죠. 스마트폰을 빼면 나머지는 PC하고 서버가 남는데 PC, 서버는 잘하고 있어요. 근데 서버가 PC나 스마트폰을 다 못 받쳐요. 근데 PC는 지금 계속 재고가 지금 누적적으로 쌓여가지고 PC 쪽에서는 뭔가 확 이렇게 좋아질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나마 얘기 나오는 게, 아, 윈도우 10이 종료되니까 윈도우 11로 넘어갈 때 교체 수요가 있을 거다. 근데 그것도 실제 윈도우 10 종료돼서 11로 얼마나 교체될지는 몰라요. 그건 예상하는 거랑 훨씬 떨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당히 좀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중국의 창신 메모리 반도체 CXMT가 생각보다 DDR4까지는 많이 쫓아왔어요. 그래서 DDR4까지 지금 연간 10조 거의 뭐 5천억 이상씩 투자해서 시장 점유율이 삼성전자랑 비교도 안 되죠. 시장 점유율이 한 5% 정도 수준인데 얘네가 DDR4 8기가 기준으로 얼마나 싸게 파냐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비 최소 50% 이상 싸게 팝니다. 그러니까 품질에 대한 어떤 큰 차이가 없으면 삼성전자나 냉정하게 얘기하면 하이닉스의 DDR4를 쓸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가형 반도체 DDR3, DDR4 쪽에서도 창신 메모리 반도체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점유율이 안 뺏기면 이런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점유율을 안 뺏기더라도 D램 쪽의 가격이 이렇게 저가형 반도체가 엄청나게 떨어지면 같이 동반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D램의 수익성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낸드인데요. 낸드도 지금 작년 4분기 기준으로 평균 4%가량 빠졌는데 올해 지금 또 예상되는 게 여전히 1분기, 2분기에도 가격 회복이 안 되고 최소 한 자릿수, 한 자릿수라고 하면 보통 6%에서 8%거든요. 6%에서 8%까지는 계속 빠질 거란 얘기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D램도 빠져, 낸드도 가격이 빠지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계속 매출 플러스 이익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심지어는 지금 아주 나쁘게 보는 데는 낸드 매출이 삼성전자 기준으로 올해 2025년에 최대 20%까지 빠진다고 보는 것도 있어요. 다만 이제 하반기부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의 D램과 낸드에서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자 감산 얘기가 나오면서, 그리고 삼성전자도 기업용 SSD 쪽에 하이엔드 쪽 여기에 개발에 집중하면서 그냥 저가형 중국과 경쟁하는 거를 급격하게 공급량을 줄여가지고 가격을 좀, 하이닉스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도 생산량을 조절해가지고 가격을 하방을 지지하는 효과를 나타낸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가격 정상화가 되는 거는 증권사에서는 2분기에 예상하는데 너무 빠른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니는 분들 통해서 뭔가 이렇게 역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시장에서 예측하는 것만큼 빠르게 회복이 될까? 빠르게 회복되려면 수요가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수요 받쳐줄 만한 거는 서버 쪽밖에 없는데 나머지 PC하고 휴대폰 쪽이 너무 지금 생각보다 회복이 잘 안 되는 상황이라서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요. 오히려 최근에 주가 올라온 거는 삼성전자가 대규모로 3조 이상의 자사주 소각 같은 또는 또 자사주를 추가 매입하겠다고 하는 주주환원 정책의 강화에 따른 상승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심플합니다. 스마트폰과 PC 쪽에서 얼마나 재고가 빠르게 회복될 거냐, 메모리의 재고 감소가 얼마나 빨라질 거냐, 거기에 따라 달려있다고 보고요. 지금 예상하는 거는 정상적인 재고는 대략 5주에서 7주 정도 수준인데, 얼마까지 이게 엄청나게 커졌던 게 뭐냐면요, 메모리 재고가 작년 하반기 4분기 기준으로 18주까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정상 재고의 2배 수준이니까 악성 재고를 다 털고 거기서부터 신규 수요가 막 미친 듯이 나와야 되는데, 중국 정부가 지금 이구환신이라고 가전제품 살 때 구매보조금 지급하면서 잠깐 반짝한 거예요. 그게 또 엄청나게 좋아지려면 연속성을 보여야 되는데 연속성이 나온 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래서 재고가 얼마나 빠르게 줄 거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계속 기대하는 거는 그나마 PC 쪽보다는 스마트폰인데, 스마트폰에 최근에 급격하게 삼성전자는 점유율이 줄어들고 애플 줄어들고 너무 솔직히 짜증나는 상황인데, 샤오미는 오히려 점유율이 올라가서 글로벌 전체 점유율을, 중국 시장 말하는 게 아니고요, 14%까지 점유율이 올라갔어요. 근데 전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의 85%를 담당하는 게 삼성전자가 자랑하는 갤럭시 S25 같은, 그죠? $1000가 넘는, $1000 뭐예요? $1500 넘죠? 완전 하이엔드 폰이 아니고요. 실제 시장의 메인을 잡아먹고 있는 거는 $800 미만의 중저가예요. 85%가. 근데 여기 지금 상위 모델에 갤럭시 A 시리즈가 4개나 들어갔거든요. 나머지는 샤오미하고 아이폰이거든요. 아이폰도 이제 기간이 지나 이제 저가 모델 나오는 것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이 격차를 애플하고 샤오미하고 글로벌 전체 스마트폰 시장에서 제낄 수 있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샤오미가 좀 주춤하잖아요. 그러면 중국에는 또 오포 비보가 글로벌로 치면 생소한데 10위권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상당한, 중국에는 샤오미를 받치는 제2의 제3의 샤오미를 노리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고요. 그런 부분이 계속 좀 위협이 되고 있고요. 결국은 AI 서버를 비롯한 HBM을 비롯한 HPC라고 하는 고성능 컴퓨팅 쪽에서 본원적인 경쟁력 상승이 나오지 못할 경우에는 상당히 좀 제한적으로 보고 있고요.
PC D램에 대한 또는 모바일 D램에 대한 재고가 얼마나 줄 거냐. 그 재고가 줄지 않는다면 결국은 D램 가격은 올해 내내 계속 연속적으로 분기 기준, QOQ 기준으로 대략 정말 선방하면 뭐 한 5% 하락하는 수준. 근데 지금 분위기 봐서는 10% 이상 하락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계속 그 소위 말하는 주가로 치면 박스권을 그렇게 벗어나기 쉽지 않을 거로 보이고, 하이닉스는 오히려 좀 상황이 낫지 않을까. 하이닉스는 그래도 HBM의 비중이 작년 기준으로 42%까지, 영업이익에서 42%까지 올라왔고 올해는 50%에서 55%까지 올라온다고 하니까 하이닉스는 HBM을 팔면 마진이 올해 25년도에 하이닉스 마진이 한 40% 된대요. 엄청난 마진이. 그 HBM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HBM 팔면 당연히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D램의 5배 정도 비싸요, HBM이. 그러니까 HBM 하나 팔면 일반 D램 많이 못 팔아도 일반 D램 5개 파는 거랑 똑같은 형태인 거죠. 그럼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비싼 HBM 많이 팔면 일반 D램이나 낸드에서 까이는 실적 충분히 bulk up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줄기차게 삼성전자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하이닉스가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가격이 내려오면서 그 뒤로부터는 하이닉스가 더 좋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